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성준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대중 앞에 나서는 걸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근데 마침 이렇게 아주 귀중한 포럼에서 제 책을 소개해 주시겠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저는 간혹 유튜브에 찍히기도 하는데 제가 찍은 것보다 찍힌 거가 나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게 제 책을 보고 좋았다는 분들을 제가 아주 존경합니다. 좀 약간 책 선정 같은 얘기를 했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책은 이런 책입니다. 그래서 뭐 디자인도 좀 속된 말로 요즘 말로 해서 후졌고요. 그런데 책 제목이 뭐냐면은 한 ex-communist의 책과 세상 읽기, 유령과 역사투쟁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먼저 이제 책 제목을 소개하면은요, 말 그대로 ex-communist. 그래서 그냥 어느 공산주의자 뭐 이렇게 쓰려다가 한국에서 그 공산주의자라는 뉘앙스가 우선 굉장히 한국이 어디 사투리면 거시기하다. 괜히 폼내서 영어를 한번 써봤고요. 현재는 아니기 때문에 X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령과 역사투쟁 그랬는데 여기서 유령이라는 게 뭐냐면 아시겠지만 이제 공산당 선언 제일 첫 번째에 나타나면 유럽의 어떤 한 유령이 배회한다. 이게 이제 공산주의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걸 가리키는 말이고요. 역사투쟁 얘기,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의 대부분은 이제 넓은 의미에서 뭐 보수적이거나 우익적이거나 우파적이신 분일 가능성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분들이 보면 정말 막 이제 한숨을 쉰단 말이에요. 좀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가. 이것도 약간 너무 정치적인 얘기인지 모르지만 오늘 아침 조선일보를 보면은 윤미향 의원께서 주최한 토론회에서 말이죠. 북한의 이 전쟁 노선, 통일 노선, 평화 노선을 이해할 수 있다. 이건 학자이기 때문에 내재적 노선으로 입장한다. 그다음에 심지어 그 발표자 중에서는 북한은 무상의료, 무상 교육, 무상주택을 하는데 한국에서는 다 경쟁으로 하기 때문에 그쪽이 훨씬 좋다. 한국은 자주권을 잃었다. 이런 분들을 갖다가 저는 뭐라 부르고 싶냐면은요, 좀 욕하면 안 된다 그래서요. 그 견공의 자제분들 아닌가. 안 웃으시네. 무슨 말인지 잘 생각해 보시면 압니다. 견이 개라고 하죠. 자제 뭐 이렇게 좀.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얘기를 노골적으로 국회 한복판에서 하고 아무도 제재가 안 되고 박수를 치고, 심지어는 무서운 얘기는 북한이 전쟁을 하더라도 이해할 수 있다. 그다음에 그게 정의의 전쟁이면 따라야 된다. 이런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이제 화를 내는데, 이러한 현상이라는 게 이들이 갑자기 돌출적으로 튀어나왔다기보다는 이게 다수든 소수든 이러한 생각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또 있다. 극소수가 아니라.
그리고 또 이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동심원 조그만 데서 넓게 굉장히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는 정치 현상을 보면요. 사상 문화적 헤게모니를 소위 말하는 이 좌익, 더 정확하면 뭐 주사파든 PD파든 뭐 제가 유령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쥐고 있다. 또 이런 거 하면 이런 말씀을 해요. 뭐 PD가 어떻고 주체사상이 어떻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도 일일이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요, 대충 이렇게 원숭이과들을 보면 다 비슷해 보이는데요. 지네끼리는 굉장히 다릅니다. 또 침팬지하고 오랑우탕이 다르고요. 오랑우탕도 버마산하고 말레산이 다릅니다. 요 정도 하나만 좀 그냥 넘어가는데, 한국에서 이제 사실 PD는 거의 소멸됐습니다, 사실은. 이게 왜냐면은, 뭐 없진 않아요. 멸종된 건 아닌데, 소련 동구권이 무너지면서 사실 그쪽에 그 이념적 중심이 무너졌는데, 주사파가 아직도 있는 건 어쨌든 평양이 무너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체사상이 PD에 비해서 훨씬 영향력을 많이 끼친 건 뭐냐면, 사실 이제 막스 레닌주의라는 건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한테 생경한 이론일 수도 있어요. 근데 주체사상은 또 이 말하면 제가 지지하는 것처럼 얘기하면 큰일이라고요. 앞뒤 문장 떼지 말고 앞뒤로 다 들으셔야 됩니다. 굉장히 한국 민족 정서에 좀 어울리는 얘기를 해요. 우리 민족끼리, 우리끼리. 뭐 이거거든요. 그래서 어저께도 이제 어떤 분, 왕년에 주체사상에 굉장히 진짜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자기는 막스 레닌주의 잘 몰랐다. 뭐 그냥 우리 민족끼리 저 미제가 싫고, 아니 뭐 이랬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정서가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살아남아 있다. 뭐 거기서 오늘 어저께 발표한 데서 윤미향 발표에도 나오잖아요. 지금 한반도에는 전쟁 위기가 있다. 왜? 한미동맹 때문에. 왜 미국이 여기서 있냐? 미국 나가면 우리 민족끼리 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하면서 잘 살 텐데 왜 미제가 있느냐? 이런 논리죠. 그런데 이 얘기를 쭉 하는 얘기가 어떻게 이렇게 황당한 소리를 하느냐 그러는데요. 그 황당한 소리라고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연령층을 보면 제가 볼 때 60대 이상일 가능성이 많아요. 30, 40대. 아니, 처음에 요즘에 30, 40대가 아니라 40대, 50대죠. 40대, 50대에서 문과 쪽 공부를 한 사람들을 보면 이게 정도의 차이가 있지 이러한 식의 사고가 보편화되어 있다는 사실. 다만 아까 말한 진짜 뭐 북한을 찬양하는 쪽이냐 아니면 저 북한 망했고 잘못됐는데 그래도 우리 민족 아니냐 하는 것까지 해서 층위가 다양한 건 사실이에요. 그나마 이제 북한이 망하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다행이지, 그렇지 않고 이러한 운동권, 80년대 운동권이 한국의 60년대 말이나 70년대 초반에 있었으면 베트남 꼴을 당하지 않았으리라는 보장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90년대 넘어서 북한이 얼마나 개판인 것이라는 것이 현실적으로 보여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세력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왜 그러면 역사투쟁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 보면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런 대목이 나와요. 젊은이들의 두뇌와 심장을 되찾아오자. 첫 번째 챕터가 이런 거고요. 두 번째가 현실 투쟁에서 패배한 유령들과 역사 투쟁을 시작하며 이렇게 나와요. 또 하나 이제 빼먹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이 책은 서평 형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언제 쓴 책이냐면 지금 소개한 게 지금부터 12년 전, 14년 전, 2010년, 12년 이때 쓴 책이에요. 글이에요. 이 당시에 스트레이트하게 쓰기에는 저도 용기가 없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갖고 책을 읽은 거를 서평 형식으로 썼는데 사실 약간 엉터리 서평이에요. 그러니까 제 주장을 그 책을 빗대서 한 건데 바로 이 지점입니다. 현실 투쟁에서 패배한 유령들과 역사 투쟁. 이게 뭐냐면요. 대한민국은 위대한 역사를 이뤘습니다. 뭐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저 6.25 직후에 진짜 뭐 못 살아도 어떻게 그렇게 못 살 수 있는가 하는 나라에서 지금 뭐 그래서 세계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누가 그래요? 한국이 헬조선이래. 그건 제가 가서 얘기합니다. 오케이. 헬조선이라 치고 그러면 헬조선보다 나은 나라가 어디냐고 한번 짚어봐라. 그러면 이런 정도를 얘기해요. 저기 스칸디나비아 반도 나라들, 뭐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근데 거기 막상 가보면 또 그렇지 않은 생각도 들 텐데. 근데 뭐 무슨 그건 논쟁하지 않겠습니다. 거긴 좋은 점이 많아요. 그러면 그거 특수한 거 빼놓고, 그리고 그렇게 조그만 나라들 말고 그래도 인구가 1000만 이상 되는 중에서 한국보다 특별히 잘 사는 나라. 옛날엔 과감하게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을 얘기했는데 요즘에 과연 그런가? 과연 뭐 특별히 미국과 영국, 프랑스가 한국보다 잘 사는가? 뭐 의심스러운 단계로 왔습니다. 이게. 그럼 어마하게 된 거예요. 옛날에 보세요. 60년대 때 박정희 대통령의 연설문에 이런 게 있어요. 우리는 언제나 필리핀만큼 잘 사는 나라가 되냐. 그래서 노력해서 필리핀을 따라잡아 봅시다 그랬어요. 뭐 그거 생각하면요. 세상이 완전히 바뀐 거죠. 지금 뭐 좀 젊으신 분께서 여기 들으시면서 막 놀라시는데요. 이런 말을 하면 아프리카 대통령 하나 오면 우리가 기념우표도 만들고요. 심지어 그분 이름을 따서 자동차 이름도 짓고 그랬어요. 그다음에 애들 다 나가서 이거 들고. 왜냐 안 왔거든요. 솔직히 그 GDP 기준이 다 오른 건 아니지만 GDP 기준은 우리가 아프리카 웬만한 나라보다 밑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경제가 발전하고 민주화, 완벽한 민주주의 세상에 그거 하는 나라 있습니까? 미국 합니까? 그래도 뭐 이 시련을 겪으면서 87년 이후에 직선제하면서 굉장히 민주화됐습니다. 민주화된 증거예요? 어저께 윤미향 의원 같은 소리를 국회의사당에서 <laughs> 해서도 못 잡아갈 정도로 전 지금 민주화가 덜 된 게 아니라요.
아, 이거 말하면 또 큰일 나는데, 지나친 민주화가 문제가 된 정도 수준까지 왔습니다. 솔직히 지금 뭐 인권 문제 파출소 저녁 때 가보십시오. 뭐 술 취해갖고 막 발로 차고, 야, 아마 미국에서 그러면요 일단 맞았을 겁니다. 근데 심하게 잘못 맞으면 총으로 맞았을 수도 있는데 총까지는 아니도 맞습니다. 유럽 가서도 이런 상황이 됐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소위 말하는 기성세대, 뭐 보수가 뭔지에 대해서는 조금 definition이 다양합니다만 이 세대가 어마어마한 업적을 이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뭘 뺏겼냐면 머리를 뺏겼습니다. 두뇌, 사상, 문화를 뺏겼습니다. 뭐 이념 중요하지 않다. 근데 그 이념을 파고들어서 지배한 세력들이 있어요. 책에도 소개해 놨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안 읽으셨을 가능성도 있지만 진짜 몇백만 부가 아니라 몇천만 부를 판 태백산맥이라는 책을 보면은 맨 마지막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염상진이라는 인물이 이제 주인공인데, 염상진이라는 인물이 이제 우리는 현실투쟁에서 실패했다. 빨치산 이제 다 이제 몰려갖고 다 이제 토벌되기 직전에 있는 거냐. 근데 이제 남은 건 역사투쟁이다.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 내려가라. 넌 그러면서 젊은 친구들이 떠나는 건 이제 역사투쟁의 시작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젊은 친구가 누구냐면 이제 조정래 스스로 밝힌 거고요. 그다음에 본인도 얘기한 것처럼 박현채라는 사람 얘기를 쓴 거예요. 뭐 소설이라는 거 약간 진실에다가 이제 붙인 거죠. 잠깐 그 모델은 박현채라는 사람. 그러니까 박현채라는 분이 모 대학교 총장까지 하셨죠. 그리고 서울대학교 경제학과에 아주 대단한 영향을 미친 분인데, 이 소년 빨치산, 바로 이분은 좀 지주 아들이고 그러기 때문에 뭐 죽이지는 않을 거다. 집에다가 편지 써라. 그래서 나와서 그 당시에 광주 서중 학생이었는데 산에 올라와서 빨치산에서 내려와서 상대 경제학과에 들어가고 나중에 교수도 되고 한국 막시즘 운동, 이론 운동의 대가가 된 거죠. 역사 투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역사는 기회주의가 득세하고 뭐 친일파가 득세하는 역사로 썼고요. 마치 보수 세력이라는 게 유교 양반하다가 친일파하다가 이렇게 된 걸로 썼는데 가만히 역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가? 정주영이 그렇게 양반집 아들이었는지 말이지. 박정희 대통령이 양반집 아들이었는지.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좋아하는 프롤레타리아 출신들, 빈농 출신들이죠. 제가 뭐 이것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 책을 한번 좀 읽어봐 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진 이유가 물질적 투쟁에서는 이겼어요, 대부분이. 우파가, 우익이. 근데 이런 정신적, 특히 역사 문제에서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건가? 저는 사실 이념이라는 걸 중요시해야 된다고 봅니다. 다만 이념이라는 걸 한국 사람들이 들으면요, 이데올로기, ideology를 이념으로 알아요. 이건 좀 별개의 문제예요.
보통 미국 사람들 책에서 한국말로 이념이라고 번역한 거는 물론 번역자에 따라서 대부분이 ideas입니다. Ideas가 없이 세상을 이끌어 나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무식한 사람이라도요, ideas가 있습니다. 그 ideas가 굉장히 고급적이냐, 아니면 약간 평범하냐, 아니면 좀 신화적이냐, 아니면 미신적이냐, 과학적이냐 차이지 ideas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물을요, 팩트를 보라고 하는데 사람은 그냥 팩트를 보는 경우도 있지만 이 ideas를 통해서 봅니다. 이거를 무시하고 ideas가 필요 없다라고 자꾸 이념이 필요 없다면요, 제가 좀 거친 표현을 쓰겠습니다. 골빈 놈이 되자. Ideas가 없다는 건 골비거나 또 이러면 또 이제 장애인들이 화낼지 뭐죠, 정신 박약아가 되자는 그런 비슷한 얘기죠. 다만 이제 올바른 ideas를 갖도록 하는데 ideas는 누구한테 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또 이제 극단도 있어요. 일부 보수 어른들이라든지 활동은 요 조그만 것까지 다 자기 주장대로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쪽에 그냥 ideas가 없든지 한쪽에 조그만 것까지 다. 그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이 다 똑같습니까? 아, 심지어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제 와이프하고도 간혹 가다가 생각이 다른 게 있어요. 아, 저는 와이프 각수적으로 제 초등학교 동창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거의 모든 생활을 알고 제가 암만 거짓말해도 제 눈빛 보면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다른 게 있어요. 조금씩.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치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 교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교회마다 여러 가지 감리교, 장로교 깊게 들어가면은 교리적인 내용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핵심적인 교리가 통일되는 게 있죠. 삼위일체라든지 이런 거에 모여서 각자 교회에서 좀 다르게 하더라도 이런 건 좀 뭉쳐야 된다. 미국은 어땠는가? 여러분들 이제 미국 보수주의 얘기를 제가 좀 할지 모르는데 미국 보수주의는 소위 말하는 4대 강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만들어진 게 1960년 정도에 와서 만들어집니다. 미국도 다양한 우파들이 막 싸웠거든요. 이게 뭐냐? 첫째, free enterprise, 자유기업입니다. 근데 두 번째, limited government, 제한된 정부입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작은 정부로 번역되는데 약간 다른 게 있습니다. 그 정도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strong national defense입니다. 강한 국방입니다. 네 번째가 traditional American value. 여기에서 이제 정통적인 그 가족. 여기서 가족은 대가족이 아니라 이제 핵가족이죠. 부부와 아직 독립하지 않은 미성년을 중심으로 한 가족이라든지, 그다음에 혼자 있을 권리라든지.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오지랖이 넓어서 혼자 잘 못 입는데요. <laughs> 온갖 거를 개입하는데 미국에서는 좀 그런 거 싫어하죠. <laughs> 하여튼 간에 이런 식으로 통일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지금 보면 우익 혹은 우파 혹은 보수라고 하는데 얘기하는 게 너무 달라요. 너무 통일성이 없다. 이 정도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그리고 이제 하나 덧붙이고 싶은 거는요. 이 이념 문제와 더불어서 요즘에 또 이건 뭐 제 주장입니다. 막 겁먹들은 분들이 뭐 반공은 낡았다 그러는데 저는 거기에 절대 반대합니다. 미국 보수도 마찬가지고요. 어디나 보수의 가장 핵심적인 시멘트는 반공입니다. 원래 보수는요, 말 그대로 그냥 살아갑니다. 성실한 사람들이에요.
왜 보수주의가 나오냐면 대부분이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이상한 것들이 와서 이상한 소리 하니까 저게 뭐야 그러고 하면서 나타납니다. 에드먼드 버크 왜 보수주의 나옵니까? 간단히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프랑스 혁명 비슷하게 에드먼드 버크가 민주주의 지지하는데 방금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서 완전히 뭐 여러분들은 또 프랑스 혁명 무조건 좋게 생각하는지 몰라도 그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미국에서도 이 보수가 일어나는 거는 이 뭐 굉장히 날라리 같은 liberal들, 그 다음에 약간 공산주의자, 친소주의자들이 나타나니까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반공만으로는 부족하다. 요거를 이제 좀 이해할 때가 됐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반공이 강한 시멘트가 된 건 뭐냐면 이론보다는 경험이거든요. 사실 이승만 대통령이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을 건국했을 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했을 때 민주주의가 뭔지 공화국이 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죠. 지금도 사실 민주주의는 약간 아는데 공화국이 뭔지를 몰라요. 마치 뭐 그냥 국민이 다 원하면 다 하는 것처럼 생각해요. 우리는 공화국입니다. 민국입니다. 예를 들어서 republic이라는 말을 갖다가 일본 사람들은 공화정, 공화국이라고 번역했고 중국 사람들이 민국이라고 번역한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Republic of Korea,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뭐 대자는 좀 뺐는데 그 당시에 우리가 대자 붙이기에는 약간 조금 좀 거시기한 것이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말에만 대자를 붙이고 영어로 할 때는 대자를 안 붙였는데, 자, 그 당시에 뭐 그레이트 뭐 이런 거 붙였으면 조금 뭐 그랬을 것 같습니다. 뭐 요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이 반공이 뭔지 모르는 거죠. 저 조선시대 때 왕조에 살다가 일제 식민지에 살다가 갑자기 민주주의 어떻게 합니까? 공화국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 흔들린 거예요. 그런데 반공은 어떻게 되느냐? 반공 사상으로 무장한 게 아니라 유교를 겪었거든요. 딴 건 모르는데 맨 처음에 좀 동조도 했는데 저 완장찬 놈들 저거 인간 아니더란 말이지. 그래서 이제 급한 대로 이제 반공이 핵심 주체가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건전한 민주공화국이 되려면 사실은 좀 먹고 살아야 됩니다. 자유인의 공화국인데, 자유인이라는 건 자기가 노예가 아니라 자기가 책임지는 사람이거든요. 자기가 자기 삶을 책임지려면요, 적어도 굶주리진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힘든 건데 이제는 이제 자유인이 될 만한 물적 토대는 갖춰졌죠. 그러면 이제는 제대로 된 자유인의 이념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다고 반공을 버릴 수는 없다. 뭐 시간 1파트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